난 무기력하고 나약한 놈이다. 새해 계획을 세웠지만 하나도 지키지 못했다. 나 같은 놈은 고생을 더하고 정신을 차려야 한다. 난 오늘 새로운 여행을 떠나 내가 누군지를 찾을 것이다. 지금 이 버스는 어디를 가는 걸까? 그곳이 어디든 난 당당하게 걸어갈 것이다.
이번 정류장.
여긴 어디지? 나도 잘 모르겠다. 그냥 발길 닿는 대로 걸어보자. 대부도 해솔길 육 코스구나. 근데 일 코스는 어디지? 아, 처음부터 걸었어야 했는데. 그냥 걸어가보자. 나를 찾아 떠나는 여행.
편지 쓸 사람이 한 명도 없다. 그냥 걷자.
요, 요. 천구백팔십 년 격동의 시간 속에 세상에 태어났지, 세상에 태어났지. 아무것도 모르는 유아 시절, 잘 모르는 유아 시절.
체험마을도 있고 한가롭고 좋다. 뭔가 새로운 기분이 드는 것 같다. 겨울바다 바람이 차갑구나. 귀가 떨어져 나갈 것 같다. 저 갯벌을 보고 있으니 시 한 편 지어보고 싶다.
갯벌을 함부로 밟지 마라.
너는 누구에게 한 번이라도 포근한 사람이었느냐? 밀물은 날 항상 가려주는데 썰물은 날 항상 벗겨준다. 그렇다고 부끄러워하지 마라. 창피해하지도 마라. 내 몸속엔 조개, 낙지, 게 등 많은 것들이 살아있다. 나는 누구든 포용해 줄 수 있다. 너는 그런 적이 있는가? 다른 사람을 안아줘 본 적이 있는가? 나쁜 사람들이여, 상대방을 사랑하라. 조건 없이 사랑하라. 사랑이 있는 사람들만이 나를 밟을 자격이 있다. 여긴 이정표가 잘 되어 있어서 길을 잃어버릴 일은 없겠다. 뭔가 가슴속 깊은 곳에서 예술혼이 불타오르는 것 같다.
해솔길 육 코스가 벌써 끝나버렸구나. 머릿속이 맑아지는 기분이다. 내가 지금 이렇게 있을 때가 아니다. 내가 할 일을 하자. 그래, 취직을 하는 거다. 난 할 수 있다. 취직은 개뿔. 세상이 날 너무 몰라준다. 바보 같은 세상. 술이나 마시자.